오늘은 여기 친사냐도 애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인사는 이제 저는 누구냐면 바로 이 채널 주인, 귀여운 고양이 채널 주인. 아, 이름을 이때까지 안 정했구나. 구독자들이니까. 이름 그거 짓는 영상은 따로 그러면 나중에 올라가게 할게요. 그럼 일단 여기선 이게 더 중요하니까. 그래서 전 당연히 전 할머니 폰 할 때는 이 파이퍼가 없어서 많이 힘들어했지만 전 지금 파이퍼가 있습니다. 탕, 탕, 후루, 후루, 탕, 탕, 후루, 후루, 빵, 빵! 문을 닫았습니다. 오씨 무서워. AI라고 해서 엄청 멍청할 줄 알았는데. 빵. 가지마, 오지마, 오지마. 한 번 더 가면 빵. 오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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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오씨. 아씨! 왜 이렇게 세? 다시 할 거야. 다시 할 거야. 아니, 코데디는 그건 진짜. 아니, 코데디는 진짜 안 할 거야. 셸리랑. 비비가 나와버렸네, 그렇다고? 아, 나빴네. 같은 저격수인 이제 콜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어? 어떡하지? 가? 안 가면 혼쭐 난다, 고양이야. 고양이? 왜 고양이 많아? 응. First takedown. 아, 진짜 공이 안 늘어졌어. 에. 탕, 탕, 후, 후. 아, 진짜 공 누르려고 갔는데. 이렇게 죽을 줄 예상 못함. 내 귀여움 또 몰라. Hey, girl. 깡, 깡, 후루, 후루. 후가라, 날아올라, 저 하늘. 죽었다. 아, 꼭 날려버릴게. 어떡할 거야?
오, 망한 것 같은데? 세상에 들어오기만 해봐. 아, 씨, 하차 썼는데. 아, 선생님들에게 보여주려고 했는데. 이렇게 되면 어떡할지 한번 궁금하시죠? 네, 이렇게 됩니다. 그럼. 아, 영상 좀 재미가 없었네요. 아, 죄송합니다. 그럼 다음 영상 더 힘들게 하면서 이 영상이 재밌진 않겠지만 재밌거나 즐거우신다면 어쨌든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, 띠링띠링 댓글도 드락 남겨주시고 저는 이만 여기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아, 채널 주인 바이바이. 다음 영상 더 재밌게 만들 테니 기대해주세요.